반갑습니다. 약초로백세입니다. 자, 오늘 제가 촬영할 약초입니다. 여기저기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식물 전체에 흰 솜털이 촘촘하게 나며 노란색 꽃이 이뻐 관상용과 약재로 이용하는 솜방망이입니다. 산과 들, 풀밭 등지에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자라며 맛은 쓰고 찬성질이며 독성은 있고요. 뿌리를 구슬초근이라 하여 말려서 약재로 사용하며 어린 순은 데쳐서 찬물에 오래 우려내어 나물로 먹습니다. 꽃은 덮어서 그늘에 말려 차로 마십니다. 알칼로이드, 사포닌, 로즈마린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능으로서는 염증을 억제하여 통증을 완화하는 진통효과가 탁월합니다. 이 근육의 경련과 경직, 마비를 풀어주며 통풍, 관절염의 통증을 완화하고요. 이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이뇨작용이 강합니다. 방광염, 요실금, 전립선 비대증에 탁월하여 배뇨 곤란 증세를 완화합니다. 약리 실험 결과 피가 맑아져 혈압 강하 작용이 뛰어나 고혈압 치료에 좋고요. 또한 이 세포 분열과 암세포 전이를 방지하여 항암 효과가 탁월합니다. 소변을 만드는 능력이 떨어지는 신장염으로 인한 부종치료에도 탁월하고요. 이 폐렴의 합병증으로 많이 나타나는 폐농양을 개선하여 폐질환에 탁월합니다. 심한 기침과 가래가 계속 나오는 기관지 확장증 치료에 탁월하고요. 폐 건강이 향상되어 기관지가 좋아집니다. 목이 붓고 아픈 인후염 치료에도 탁월하고요. 인후통, 편도선염에도 치료 효과가 좋습니다. 독성이 있어 데쳐서 찬물에 우려내어 나물로 먹어야 되고요. 뿌리는 햇볕에 바짝 말려 3g 정도를 진하게 달여 차로 여러 번 나누어 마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솜방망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